안녕하세요. 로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사키 프레자키에서 산 옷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샀고요. 아니, 찾아봤는데 후기가 너무 없는 거예요. 영상도 별로 없고, 모델 스펙도 안 나와 있고, 리뷰도 없고, 실제 사이즈밖에 없어서 사이즈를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티셔츠, 반팔 티셔츠 두 개랑 체크 셔츠, 이것도 반팔이고요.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배송은 23일 저녁에 시켜서 2주 조금 안 걸렸네요. 생각보다 빨랐어요. 먼저 사이즈를 제일 고민했던 이 티셔츠. 저는 너무 붙는 건 또 싫어가지고 L 사이즈. L 사이즈도 별로 안 큰데 되게 다들 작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우선 느낌은 좋아요. 네. 이게 단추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를 하면 되네요. 입고 왔습니다. 근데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이고요. L 사이즈. 이러니까 어깨 라인도 맞고 살도 안 붙고 목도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귀여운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미디움으로 시켰어요. 입어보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생각보다 어깨 라인이 넓어가지고 S로 샀어도 됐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팔이 넉넉한 게 마음에 들고요. 이게 너무 귀여워. 고양이! 제가 체크 셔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핏되는 반팔 티셔츠, 아니 반팔 셔츠가 갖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뒤에 이렇게 고무줄 셔링이 허리를 잡아줘가지고 핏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어보겠습니다. 입고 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마음에 드는데 허리가 그렇게 막 이렇게 되진 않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허리가 제가 라지로 시켜가지고 허리가 이렇게 픽되진 않아요. 근데 여기 저는 팔뚝이 컴플렉스라서 이게 붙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팔 너비랑 어깨 맞는 거 생각해서 L 사이즈로 샀고요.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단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게 여기가 이거 팔에 다 감싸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가동 범위가 넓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결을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거, 그런 옷입니다. 마지막은 이 별 자수가 있는 바지. 이렇게 자수가 너무 귀여워요. 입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셔츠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근데 4개에 얼마였지? 배송비가 8,000원에 옷만 하면 8,300원. 왜 자꾸 1,000이래? 8만 80,300원. 바지까지 다 합쳐서 4개에 80,300원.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옷도 그렇게 싸구려 같지도 않고 좋아요. 이 옷도 재질이 뭔가 좀 시원한 재질? 나가봐야 알 것 같은데. 그리고 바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셔츠도 재질이 그렇게 싸구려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쫙쫙 존나 늘어요. 그래서 딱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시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S 사도 괜찮았을 때 기장이 조금 애매해요. 맨날 옷 구경만 하다가 처음으로 아사키 프레자키에서 구매를 직접 해봤는데요. 너무 만족입니다. 근데 모델 사이즈가 안 나와 있는 게 좀 너무 어렵긴 해요. 사이즈를 그거 정하는데. 그래서 저는 집에 제가 가지고 있는 옷으로 실측을 해서 비슷한 핏을 찾으면서 구매를 해봤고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실측 사이즈를 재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랑 스타일이 비슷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저도 후기가 많이 없는 게 조금 마음에 걸렸거든요. <laughs> 로피였습니다. 지금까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저 너무 외로워요. <laughs> 감사합니다.